안녕하세요. 마스터 샤코 원챔 함석일입니다. 샤코 강의 영상으로는 처음으로 인사드리네요. 저 같은 히키코모리도 영상을 통해 방구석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대가 도래하다니 격세지감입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좀 생겨서 종종 솔랭 영상도 올리고 방송도 해보려고 하니 잘 부탁드립니다. 각설하고 바로 시작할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상대 정글은 누누네요. 개인적으로 상대하기 굉장히 쉬운 챔프라고 생각합니다. 맞딜과 갱킹 모두 밀리지 않으며 받아치기도 수월하기 때문이죠. top은 근접 대 근접이고 미드는 메이지 대 메이지 구도, bottom은 서로 하이퍼 캐리 원딜에 서포터 갱호응은 서로 준수한 정도입니다. 삼십 초에 인베 방지 상자를 깔았는데 상대가 레드 인베를 오는 게 보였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수싸움에서 밀리니 우선 물러나고 위로 바로 뛰어줍니다. 상대가 저희 레드 시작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며 상대 레드 마카정을 설계해야 합니다. 애석하게도 저희 서포터가 죽고 시작하네요. 그래도 상대 잔나와 우르곳 풀이 빠졌기 때문에 잘 활용해봅시다. 이 동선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블루에 박스 세 개를 깔고 평타 일곱 대를 친 다음 피 사백오십일 때 마지막 박스를 깔아놓고 상대 레드로 뛰는 동선인데 갱플이 굳이 한 대를 쳐줬으니 여섯 대를 치고 바로 뛰어줍니다. 이러면 누누는 아래인 게 확정이죠. 만약 우리 레드 시작을 했어도 반갈하면 큰 손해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르곳이 인베 때 풀이 빠졌기 때문에 빠른 삼 렙을 찍고 top을 띄워줍니다. 심지어 우르곳은 점화라 초반 갱 성공 리턴이 좋습니다. 이렇게 인베 때 풀이 빠지면 유연하게 동선을 틀어주는 게 정글의 핵심이죠. 침착하게 했으면 갱플랭크 풀을 아낄 수 있었는데 아쉽게 풀이 빠지는 바람에 갱랭크가 되었네요. 상관없습니다. 다음 플랜을 짜봅시다. 누누 위치가 보였고 돈도 애매하기 때문에 남은 캠프를 돌려 사 렙을 찍고 top은 당겨져 있으니 아랫바위게까지 따주고 집을 가려고 했는데 상대 bottom이 선을 넘는 것 같으니 뛰어봅시다. 누누는 위쪽인 게 확정이라 역갱 위험은 없죠. 이건 살짝 실수인 게 가기 애매했네요. 천천히 뒤로 걸어서 Q를 아꼈으면 스펠 하나는 뺐을 수도 있겠다. 아쉽지만 이왕 모습을 보인 김에 서로 피가 빠진 미드 뒤를 봐줄 겸 칼부까지 먹어주고 갱각을 살짝만 볼까요?
풀 정도 빼보려고 했는데 상대 서포까지 뽑았으니 일단 빠져줍시다. 그리고 마침 유충 타이밍인데다 누누가 안 보인지 꽤 됐으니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딴 따라란 쿵짝짝 쿵짝짝 따라리라라리. 맛있게 스틸을 했으니 누누까지 신나게 썰어볼까요? 야무지게 풀까지 빼준 김에 미드 갱 이트. 자, 미드 갱 삼트. 삼고초려에서 드디어 잡았네요. 이 앙칼진 여우 녀석. 라인은 못 박았지만 텔 있어서 괜찮습니다. 보통 이렇게 턴을 너무 길게 쓰진 않는데 딱히 위험한 라인도 없고 누누 같은 만만한 애 상대로는 괜찮습니다. 물관템을 사주고 지금부터는 정글 힘 차이를 이용해 bottom 쪽으로 뻗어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드를 먹는데 누누가 아래 보였네요. 바로 뛰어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일 킬이 아펠에게 심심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다시 jungling. 샤코는 끊임없이 움직여야 합니다. 템포를 늦추지 말고 적정글 머리 위에서 놀아야 해요. 누누의 움직임을 보니 많이 급한가 봅니다. 보아뱀이 먹잇감을 먹기 전에 몸을 휘감으며 크기를 재듯이 적정글의 그릇이 보였다면 지체 없이 죽여줍니다. 잔나의 얼굴을 보니 눈에 초점이 없고 침을 질질 흘리고 있네요. 정신 차리라는 의미에서 살처분 해줍시다. 신의. 한때 불드라가 너무 비싸서 벼락폭풍검 일 코어를 채택할까 했는데 몇 판 실험해본 결과 불드라 액티브의 킬 캐치 효과가 너무 좋아서 그냥 불드라 일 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실 테지만 사소한 잡기술인데 Deceive를 쓰고 바로 불드라 액티브를 쓰면 은신이 풀리면서 Deceive cool이 더 빨리 돕니다. 티아멧이나 불드라가 없다면 귀한 키를 누르셔도 돼요. 지금부터는 그냥 적당히 남는 턴에 캠프 돌면서 교전을 열어줍니다. 이미 미드 정글 주도권이 크게 기울어서 던지지만 않으면 쉽게 이길 것 같아요. 교전 장면들을 모아서 보여드릴 테니 이미지 트레이닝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으로 씹으려고 했는데 괜한 짓이었네요. 이렇게 피지컬적인 실수를 할 때마다 세월의 흐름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항상 교전각은 머릿속에 들어있는데 손이 안 따라주네요. 롤이 키보드 마우스가 아니라 뇌파로 조종하는 게임이었다면 이미 챌린저였을 텐데 말이죠. 근데 저 지금 하는 거 보니까 키보드 마우스로도 챌린저 갈 것 같네요. 나 샤코 존나 잘하는데? 오브젝트는 유기할 때 되도록 바로바로 챙겨주시고요. 샤코는 후반 value가 별로라 빠르게 굴리셔야 합니다. 캐리. 여기까지가 첫 샤코 강의 영상이었고요. 구독이나 좋아요는 안 하시더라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전부 감사히 읽어보고 빠른 피드백 해보겠습니다. 질문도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나중에 방송 키게 되면 커뮤니티에 글 올려볼 테니 놀러와줘요. 안녕.